네, 저는 지금 디파트너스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어, 디파트너스 어떤 기업인가요?
예, 저희는 민간 기술 거래 기관으로서 지금 여기 나와 계시는 대덕특구 연구개발단지에 계시는 여러 가지 공공기술 연구들을 실제 기업들에게 소개하고 관련되어 있는 기술의 이전 및 사업화를 전문적으로 하는 컨설팅 회사입니다.
네, 그럼 구체적으로 혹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어, 대표적인 것이 지금 저희가 갖고 지금 함께 온 항공우주연구원에 이제 소개된 네 가지 기술 같은 경우에 이 부스 안에서 이 기술에 대한 이전, 그리고 이전 방식이나 아니면 이전 이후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알앤디가 또 필요합니다. 상용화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상용화 기술에 대한 어떤 연계 과정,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기업들이 어떻게 사업화를 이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어떤 전략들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수익 모델들, 이런 것들을 같이 종합적으로 컨설팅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의 향후 계획이나 비전 또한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어, 대부분의 민간, 민간 기술 거래기관들 같은 경우에 지금 궁극적으로 기술 이전의 양성이라든지 어떤 질적인 양적인 거에 대한 발전 방향들은 다 갖고 계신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궁극적으로는 기술 이전에서부터 기업들이 그 기술에 대한 사업화 방향에 대한 모델들을 궁극적으로 수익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더 연구하고 좀 국내에 맞는 국내 중소기업 환경이나 어떤 생태계에 맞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최종적인 비전은 어쨌든 중소기업의 궁극적인 파트너십을 이끄는 게 저희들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디파트너스였습니다.